안녕하세요. 지금 밤 10시인데 10시가 넘었어요. 근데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오늘 이 사랑초를 며칠 전에 주문한 게 지금 도착했어요. 그래서 이거 푸는데도 한참 걸렸거든요. 얼마나 꼭꼭 몇 겹으로 싸맸는지. 사랑초 하고 이 지금 대왕 꽃기린도 같이 주문했어요. 지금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전부 서로 이름이 다른 사랑초예요. 저도 이름표를 봐야 알기 때문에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. 너무 여리여리해서 이거 진짜 바람에 날아갈 것 같은데 잘 클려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요새 괜히 사랑초 꽃이 하도 이뻐서 그냥 푹 빠졌답니다. 그리고 그 미니정원님이 키우는 벌레잡이 그 식충 제비꽃 또 거기에 또 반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하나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세 포트 주문을 했는데 언제 그렇게 한 접시 될지 하여튼 잘 키워 보겠습니다. 포장을 뜯으니까 또 이런 애도 하나 딸려왔어요. 좀 징그럽긴 하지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밖에다 버리면 얼어 죽을 것 같고 키울 수도 없고 어쩌면 좋을까요? 진짜 난감한데. <laughs> 포장지가 이렇게 산더미 같이 쌓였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지금 신문하고 뽁뽁이가 지금 한 산더미예요. 일거리.
그래도 이 사랑초들을 잘 키워서 꽃을 많이 피우도록 할게요. 꽃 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왕꽃기린 너무 이쁘죠? 네. 고운 꿈 꾸고 안녕히 주무세요.